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예, 환호성이 <laughs> 이 역할을 하는구만.
레이디스 코드의 나쁜 여자. 네. 나쁜 여자들 같으니라고. 왜 이렇게 미모?
<laughs>
안녕하세요.
역시 군인 오빠들.
자, 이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예.
저쪽에도 해명, 이쪽 해명 이렇게 조용합니까?
오빠!
고참들이에요?
오빠!
<laughs> 아, 이거 좋습니다.
오빠 소리에 그냥 녹아드네요. 녹아들어요. 예.
예. 자, 점점 열기를 더해가고 있는데, 자, 레이디스 코드 강화 뭐 이렇게 많이 와봤어요?
네.
한 번 행사로 한 번 와본 것 같은데요?
아, 주로 가수분들은 행사로 많이 오시는, 정말
<laughs> 행사로 오는구나.
네.
강화에서 행사가 많네요.
행사가 많습니다.
예, 예.
저희 회사 워크숍도 여기로 오지 않나요?
아, 워크샵.
네.
근데
네.
아, 좋은 얘기 했어요.
그만큼 강화에 먹을거리도 풍부하고 볼거리도 많고 그럼
네. 그럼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특산물도 많고 그렇다는 증거겠죠.
워크샵 이런 거 얘기하면 군수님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오라는 거거든요.
어.
예. 자, 레이디스코드 저 신곡 나오길 기다리는 팬들도 많은데 언제쯤 신곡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아,
조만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가 원하고 있어서요.
네, 저희 모두
<laughs>
<laughs> 네.
다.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정말 팬들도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완전체는 아닌가요?
예.
완전체인가요? 이
완전체입니다.
완전체입니다.
상태죠.
네.
예, 이 상태로 저희 구오구오쇼 이 스튜디오에도 꼭 한번
아, 네.
한번
모실 수 있도록
영광입니다.
좀 찾아와 주세요.
신곡을 들고 꼭 좀 찾아주시기 바라고요.
예, 예.
네.
자, 오늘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노래 한 곡도 불러주신다고. 어떻게?
네, 저희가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모두가 좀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뻐 예뻐라는 곡과 The Rain 네, 들려드릴 건데
예.
안 그래도 예뻐 예쁜데.
<laughs>
<laughs>
아유, 그냥.
예뻐 예뻐 들려드리기 전에 저희 한번 다 같이 연습할 게 있어요.
아, 그래요?
뭔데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저희는 저 인사를 드리고 먼저 내려가면 편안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아, 네.
자, 저희는 그러면 마이크를 넘겨드리고 잠깐 먼저 내려갈게요.
예뻐 예뻐.
네, 저희가 이제 예뻐 예뻐라는 곡을 부를 건데요. 여러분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네.
네, 어떻게 하는 거죠?
후렴구 부분에서 예뻐 예뻐 나올 때 다 같이 손을 머리 위로 예뻐 예뻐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 한번 연습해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예뻐 예뻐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뻐 예뻐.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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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호응이 좋으면 저희도 더 즐겁지 않을까요?
네.
좋은 무대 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예뻐 예뻐와 The Rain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